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 부동산입니다. 이 다시 이 생활권 새롬동 새뜸마을 십사 단지 더샵 힐스테이트 전용 백칠 에이 타입 함께 하시고 궁금한 사항은 세종참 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세종시 아파트 내부 구조 궁금하시면 세종참티비 재생 목록에 생활권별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의 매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뜸마을 십사 단지 이천십칠 년 사월 달에 첫 입주가 되었는데요. 네, 우리 십사 단지는 전용 구십팔 이상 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세대당 주차 대수가 일 점 팔 대로 아주 넉넉합니다. 전망이 아주 우수한 그 세대인데 탑층이거든요. 그래서 층간소음에 걱정이 되시는 그런 세대에게 아주 제격인 세대이고요. 앞이 아주 뻥 뚫려 있거든요. 어, 앞쪽으로 한두리 대교도 보여지고 있고요. 네, 바로 옆에가 우리 백화점 부지하고 이제 공원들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비알티 정류장이 바로 여기 있잖아요. 네, 그래서 도보로 뭐 한 오 분 남짓 걸어가시면 되고요. 이제 이쪽에 또 우리 새롬동 싱싱장터도 바로 도보 십 분 이내 가능합니다. 여기 가득들 근린 공원이 또 앞에 펼쳐지는데요. 그 옆쪽으로 우리 아이들 다니는 새뜸 중학교, 새뜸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새롬동 항아리 상권도 도보 가까이, 어, 누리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백칠 에이 타입 포베이 구조인데요. 거실 모습 보여드렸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거실 쪽에. 네, 그리고 이제 후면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곳이 이제 주방이거든요. 맞통풍 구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쪽은 수납할 수 있는 장식장이 이렇게 문 내 쪽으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네, 안쪽에 요 선반이 아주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식탁도 큰 사이즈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냉장고, 김치 냉장고 같이 옆에 놓을 수가 있겠고요. 네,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 위치하고 있네요. 위아래, 어, 두 가지 톤으로 들어와 있는 싱크대, 어, 상부장하고 보실 수가 있고요. 설거지하면서 또 이곳에도 바깥의 시야가 아주 시원하게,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주방 옆쪽에 이제 세탁 공간이 있거든요. 네, 선반들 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세탁 용품들, 네, 같이 잘 선반 수납할 수 있겠고요. 손빨래 할 수 있는 개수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앞뒤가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튀어 있는, 어, 세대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방은 네 칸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제 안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하나 달려 있어요.
네, 시스템 에어컨이 있으니까요. 네, 방 사용하실 때 아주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네, 결로 현상 하나도 없네요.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 위치하고요.
그 뒤쪽에다가도 약간의 뭐 물품들 보관하실 수는 있겠네요. 공간이 아주 여유가 있어서요.
네, 뭐 반듯 반듯하게 나왔어요.
네, 안방에 중문이 있잖아요. 어, 추운 날씨일 때 이렇게 닫아놓으면 좀 더 온기가 돌죠. 네, 이쪽에도 이렇게 선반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이런 데도 다 선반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 안방 화장실인데요. 백칠 에이 타입은 안방에 욕조가 들어와 있습니다.
사십삼 평인가요?
맞습니다. 더샵 힐스테이트 십사 단지 백칠 에이 타입 사십삼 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또 창문이 있으니까, 네.
창문이고 창문. <laughs> 아니 여기 여기 붙박이장부터 다시 설명.
<laughs> 네. 네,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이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여기는 이렇게 한번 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이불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옷걸이 해서 수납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쭉 연결되다 보니까요, 많이 들어가겠네요. 그리고 이 뒤쪽에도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시키기도 아주 좋습니다. 안방 쪽하고 앞쪽하고 열어서 하면 이쪽은 대피 공간이고요. 네. 뭐 공실이다 보니까요, 뭐 언제든 입주 가능하십니다. 우리 백칠 에이 타입, 네, 전체적으로 이제 방은 네 개인데요. 안방 모습 지금 살펴보아 드렸고요. 예, 우리 이제 거실 옆쪽에 또 방이 두 칸 있고요. 후면 쪽에 알파룸인데요. 이 공간도 아주 큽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우리 거실 옆쪽에 있는 방부터 살펴볼게요.
층이 좋아서 해가 아주 잘 들고 있어요.
아우, 이 방에서도 바깥에 시야 한번 볼까요?
밤에 야경이 멋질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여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붙박이장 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도 아무래도 사십삼 평이다 보니까 작은 방이지만, 어, 여유가 있습니다. 후면 쪽부터 볼까요? <laughs> 네, 여기는 이제 미닫이로 되어 있다 보니까요. 또 뭐 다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요 뒤에도 한번 볼까요? 아, 역시 층이 높으니까 앞뒤가 네, 아주 뻥뻥 뚫려 있습니다.
다종농 다 보이네요. 멀리 동성동까지 보여요.
<laughs> 네, 우리 더샵 십사 단지에서 가장 높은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세대입니다. 어린 자녀 있으면 여기를 놀이방 공간으로 사용하게 되면 아이가 어떻게 뭘 하고 있는지도 엄마가 바깥에서 싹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현관 처음 들어왔을 때 이제 맞이하는 방인데요. 어, 이 방도 아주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앞에 보여지는 시야는 아주 멋집니다. 어, 날씨가 좋은 날은 아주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환하게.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 욕실 또 한번 볼게요.
여기에는 샤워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보면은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역시 입구 쪽으로도 네.
네, 현관 모습도 한번 볼게요. 현관에
이쪽은 신발장이고요.
문 한쪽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우산꽂이도 있고, 그다음에 이쪽은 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수납 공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더샵 힐스테이트 십사 단지 전용 백칠 에이 타입
저는 세종시 전문공인중개사 김은숙.
홍기표입니다.